부릉부릉 모양블록 버스.
우와! 우와! 빵빵! 우와, 예쁜 빨간 버스네. 오, 오, 안에 누가 있는지 볼까? 오! 세모네? 세모? 짠! 오, 네모! 짠! 동그라미! 그 다음엔 짠! 헉! 오? 호비도 있네? 안녕! <laughs> 자, 어? 뭐라고? 빨간 버스 타고 소풍 가고 싶다고? <laughs> 자, 어서 어서 타세요. 아, 호비야, 너는 앞에 태워줄게. 여기에 타. 네. 짠. 응? 저희도 태워주세요. 알았어, 알았어. 너네도 태워줄게. 자, 동그라미 쏙. 세모도 쏙. 네모도 쏙. 자, 이제 모두 모두 다 탔죠? 그럼 출발! 출발!
부릉부릉 부르릉 어서 어서 타세요. 부릉부릉 부르릉 신나게 달려요. 부릉부릉 붕붕 부릉부릉 붕붕.